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삼입니다. 찬양인도를 처음 하는 청소년, 청년 찬양인도자들이 포인트 있게 하나님을 묵상하고 분명하게 하나님을 또한 찬양할 수 있도록 돕는 청포묵 여섯 번째 시간 시편 육 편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여 싸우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이 시간은 쏙쏙 해설 시간입니다. 시편 육 편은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 여덟째 줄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악 여덟째 줄은 굉장히 낮은 음으로 그 음에 맞춘 노래이므로 당연히 저음으로 진행되며 그만큼 무거운 곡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총 세 단락으로 구성 지을 수 있는 이 시의 화자는 표제에 나온 대로 다윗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큰 죄를 범해서 원수가 찾아와 다윗을 괴롭게 하는 상황입니다. 이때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하나님께 전심으로 회개하면서 동시에 이렇게 괴로운 시간이 빨리 지나가기를 바라는 심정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다윗은 본인의 믿음으로 자신을 괴롭히는 적들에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단계별 포인트 핵심 살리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또 하나님은 어디서 누구에게 무엇을 하셨는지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범했을 때 징계하시는 분입니다. 또 책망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 분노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회개할 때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또 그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또 믿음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으로는 주의 사랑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화자가 어떤 상황인지를 지금 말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로는 화자는 어떤 상황이며 또 어떤 심정을 이 시에 담았는지를 봐야 우리가 이 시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여기서 어떤 포인트를 찾을 수 있을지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육 편부터는 화자의 상황과 심정을 계속해서 묘사하는 표현도 찾도록 합니다. 그렇다면 화자는 어떤 상황인가요? 본인의 죄로 인하여 원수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상황입니다. 밤마다 눈물로 탄식하며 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혼이 매우 떨릴 정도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화자에게서는 어떤 심정이 느껴질까요? 여호와께 하루빨리 용서받고 싶어하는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곧 원수들의 괴롭힘에서 벗어나고 싶은 심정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화자는 또 어떤 상황인지를 종합해서 한 주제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나를 징계하시나 전심으로 회개할 때 용서하시고 구원하신다 라는 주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당 말씀의 포인트를 살려서 본인 말의 시로 만들어 보는 것인데요. 저는 이렇게 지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가 어찌 이리 강한지요. 당신의 징계가 나를 수척하게 하였사오며 당신의 책망과 분노가 나를 심히 떨게 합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내가 회개할 믿음을 주시고 용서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주시니 감사함으로 찬양하나이다. 내가 밤마다 회개하며 탄식하오니 속히 오셔서 건져 주소서. 사랑으로 구원하소서. 악을 행하는 너희여 떠나라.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셨도다. 내 모든 원수들아 심히 떨며 부끄러울 것이다. 이렇게 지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문의 포인트와 관련된 찬양곡을 찾아보는 것인데요. 첫 번째로 너무 멀리 왔나요? 고영원 씨의 곡이고요. 두 번째로 나 주를 멀리 떠났다. 회개의 주제가 담겨있는 찬송가 이백칠십삼 장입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 이건 제이어스 찬양이죠. 그리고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이렇게 시편 육 편도 끝을 맺었습니다. 다음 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